제가 한번 골라볼까요? 어,
저음 대결.
어 진짜 너무 궁금한데 이거 티엠아이 타임은 뭐예요?
티엠아이 타임이 뭐예요?
많다고요? Too much? 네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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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
저기요. 그, 그 다 얘기를 하시면은 뭐라고 하는데 한 분만 딱 여기 앞에 계신 분.
뭐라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.
다.
쉬, 진짜 몰라서.
자. Too much information?
Too much information?
어, 말해달라고요? 정보를 말해달라고?
뭐지?
많은 정보, 많은 정보.
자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아, 금요일!
네.
다음!
자, 금요일.
브룸브룸!
그렇습니다. 이번 거도 제 거예요.
네.
네.
네, 아까 오프닝 때, 어, 첸 씨가 읽었던 가사죠? 네, 이 곡에서 나온 거예요.
그렇습니다. 브룸브룸은 일탈을 꿈꾸게 하는 금요일 밤, 첫눈에 반한 연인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어, 질주하는 자동차에 비유한 그런 노래입니다.
이야.
와.
이 노래가 공개가 되고 우리 에리 여러분들 반응을 봤는데 Forever 그리고 스테이를 잇는 정말 질주 노래라고.
네. 와, 질주의 노래!
야, 막 가슴에서 요동친다고 뭔가 막, 막 요동치고 막 나가고 싶고 막 와, 막 핸드, 핸드크림 로션 막, 막 하고 싶고 막 향수 막 와.
아, 와. <laughs>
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부름부름 달리다가 여러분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.